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. 자, 오늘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형 케이에이포 출시에 관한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더벤에서 여러분들에게 신형 카니발에 적용 가능했던 작업 내용들이 좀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사실 이번에 그냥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카니발의 변화된 내용, 그리고 칠 인승 아웃도어 트림의 등장, 그리고 사 인승 하이리무진, 아주 럭셔리한 차량이 등장한 세 가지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차량에 신규 기아 우리 엠블럼이 들어가게 되고, 또 후면에 카니발, 어, 또 글꼴 폰트가 또 바뀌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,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어, 어떻게 벌써 추가가 됐냐, 아니면은 진작 넣어주지, 뭐 이런 의견으로 좀 나뉘고 있는데, 어쨌든 아직까지 구매를 안 하시고 이번에, 어, 케이에이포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엄청난 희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 후방 주차 충돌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고, 네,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나머지 부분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뭐 사실 크게 달라지는 건 없고 좀 조금 더 편의성을 올리고 상품성을 올려줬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변화된 차량에는 기존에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던 요즘 핫한 황제차박 시트나 어, 잠시 뒤에 말씀해드릴 사 인승, 어, 하이리무진 차량에 들어가게 되는 요트 바닥, 네, 이런 기존에 저희가 해드렸던 작업들 모두 네, 그대로 시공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 다음 중요한 점은 요즘 또 차박의 인기에 걸맞게 또 기아에서 칠 인승 아웃도어 트림을 추가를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면 네, 아예 이제 칠 인승 차량에 저희가 기존에 작업을 해드리고 있었던 차박 레일 연장, 네, 이 옵션을 아예 추가를 해버리고, 시트 자체도 이제 기존에 적용이 되어 있던 relaxation 시트가 아닌 매뉴얼 시트를 적용을 해서 최대한 백팔십 센티미터의 뒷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사진에서만 봐도 아예 그냥 대놓고 매트 하나를 쏙 넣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요즘 차박의 인기를 이렇게도 실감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왕 차 구매하시는 김에 남들 다 하는 차박 한번 시도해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되어진 게 이제 사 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인데, 일단 사진을 여러 가지를 보시면은 정말 많은 게 들어갔습니다. 뭐 발 마사지기, 이 열에 뭐 리무진 시트, 그 다음에 뭐 핸드폰 무선 충전, 뭐 신발 수납함 등등. 여기에다가는 또 저희가 채널에서 정말 많이 보여드렸었던 요트 바닥, 누티크 바닥까지 이제 추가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, 가격대가 하이리무진 사 인승 팔천육백팔십삼만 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상당히 높은 가격인데, 뭐 어차피 정말 의전용으로 좀 편안한 사 인 차량을 갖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차량이긴 합니다만, 어 뭐 기존의 케이에이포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꼭 사 인승 하이리무진이 아니더라도 어 기존 차량을 구매를 하셔서 리무진 시트나 뭐 누티크 바닥 등등 모두 다 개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좀 보게 되면은 확실히 차박이나 이런 아웃도어 쪽에 많은 예, 초점을 맞췄다라는 변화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어, 개인적으로는 뭐 기아 로고 바뀐 거, 네, 엠블럼 바뀐 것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고, 여러 가지로 뭐 만족스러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. 뭐 정말 여러분들 말대로 진작에 이렇게 출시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점들이 많은데, 앞으로도 변화되어지면서 추가되어지는 그런 점들이 많을 것 같지만, 어쨌든 지금 이제 신형카니발 새롭게 구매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옵션이 무엇일지, 그리고 차를 구매하신 이후에 추후에 업체에서 작업을 했을 때와 어떤 게 더 효율이 좋을지 잘 비교를 해보시고 선택을 하셔서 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뭐 새로운 정보 더 추가가 되거나 또 새로운 차량이 입고가 되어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저희 채널을 통해서 꾸준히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거니까 채널 구독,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카니발 전문업체 모토마루 더벤의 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